오늘 바람이 많이 불죠? 안녕하십니까, 농부놀이터입니다. 오늘 비가 많이 올 것처럼 바람이 몹시 붑니다. 그래서 산 위에 뿌연 거는 송화가루, 송화가루가 됩니다. 거의 뭐 산에 불 붙듯이 송화가루가 막 날리고요. 어, 인체는 그렇게 해가 되지 않으니까 그도 마스크 쓰지 않고 일을 합니다. 오늘은 유박 비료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그저께 제가 마을의 이장이잖아요. 이장이다 보니까 산림조합에서 어, 유박 비료를 신청 좀 받아달라고 얘기를 해서 받아주고 있는데, 어, 유박 비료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성질이 다 다르고요. 근데 그 직원한테 성질이 다르니까 무슨 유박, 무슨 유박, 무슨 유박에 대한 성분을 다 보여주라. 그래야지 마을 분들한테 어, 뭐 이렇게 설명해 드리면서 추천해 드릴 수도 있는 부분도 있고 한다 했더니 저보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유튜브 상으로서 어, 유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박은 무턱대고 유박을 사시지 마시고요. 어, 유박은 종류는 질소계 유박이 있고 탄소계 유박이 있습니다. 질소계 유박이라 그러면은 동물성, 그러니까 어분, 뭐 개분, 돈분, 소, 소 우분 이런 겁니다. 똥들이죠. 닭똥, 뭐 소똥, 돼지똥, 뭐, 뭐 이런 종인데, 그 고기, 그 물고기를 좀 상처 났거나 안 좋은 거를 갈아서 하는 거, 그게 어분입니다. 또 그리고 또 뭐 소뼈, 뭐 돼지뼈 같은 그런 것도 어 질소 질계 비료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탄소계는, 탄소계는 대부분 식물성 비료, 아, 퇴비라 보시면 됩니다. 식물성은 보면 아주까리, 미강, 전분, 현미 이런 갖가지들이 식물성인 것들이 탄소계 퇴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질소는 동물성의 동물에서 나온 것들은 질소, 질소성이 강하다. 탄소는 식물에서 나온 것들이 강하다. 뭐 미강, 아주까리, 뭐 대두박, 뭐 이런 것들이 어, 탄소, 탄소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 땅이 만약에 질소 성질이 많다 그러면은 탄소계 유박을 많이 하시면 됩니다.
화학 비료를 많이 보충했거나 할 때는 탄소계를 많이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래도 나는 중간중간에 폐화석이라든지 석회질로 중성화 시켰다 하면은 질소계 퇴비를 쓰면 되고요. 제일 좋은 거는 질소계 유박과 탄소계 유박이 혼합대로 잘 되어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 유박을 제가 설명해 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이게 이쪽 쪽부터 볼게요. 이쪽 초, 이쪽 세 가지를 보여드리는데, 이쪽에서는 물론 비료의 회사는 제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이쪽 유박은 보증 성, 성질 성분량이 질소 사, 인산 이, 칼리 일, 유기물 칠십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래서 이, 이 부분은 대부분 탄소계예요. 이 보면은 배율이 아주까리 유박이 칠십, 대두박이 오, 미강이 십오, 채증 유박이 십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탄소계 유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탄소성, 탄소성입니다. 그래서 아주까리 유박, 대두박, 미강, 채증 유박. 근데 유박 중에도 좋지 않은 거는 팜 찌꺼기 같은 거는 양만 많이 찾아야지 절대 사용하지 마십시오. 뭐, 팜 찌꺼기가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그 이름이 정확한 명칭이 모르겠는데, 유박 중에도 탄소계는 쓸데없는 유박들이 굉장히 많은 것들이 많으니까 이름만 유박이지 쓸모없는 유박들이 많습니다. 참고하시고 절대 사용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퇴비를 만드신 유박회사는 절대 그런 거 만들지 마십시오. 농민들 우량하지 마시고요. 잘 좀 만들어 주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 보시면은 다 있죠. 어, 혼합 배율이 어, 어, 보증 성분이 질소 삼 점 오, 인산 이 점 오, 가리 일, 유기물 육십. 여기 배율 비율 보면은 어분이 삼십오, 어분은 고기를 갈아 놓은 거예요. 삼십오, 아주꽈리가 사십오, 미강이 십오, 골분이 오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질소와 탄소가 너무 잘 되어 있는 거예요. 이런 유박들이 굉장히 좋아요. 회사는 누구는 얘기 안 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유박은 정말 정말 잘 만든 유박입니다. 그래서 질소와 탄소가 잘 되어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어분은 질소고 아주꽈리는 탄소고 미강은 탄소고 골분은 질소. 아주 잘 되어 있어요. 이런 유박들이 만든 회사가 너무너무 이쁜 유박입니다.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은 이쪽 유박인데요. 여기는 주성분이 질소와 유용성 칼리가 있다 되어 있거든요. 그 요 유박은 정말 유기농 유박처럼 나와 있는 유박이라서 너무 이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내용을 보면은 우모, 우모분 칠십육 점 구오 퍼센트, 칼륨염 십칠 점 이, 해조류 추출물 영 점 구오, 질소질 구아노 사 점 사, 랑베이트 영 점 사, 전분 영 점 일 이렇게 적혀 있어요.
참 요 제품을 설명해 드리려 그러는 거예요. 유기농 업체 자재에서 나오는 건데, 우모분 그러면은 닭을 잡고 난 뒤에 우자가 깃털, 깃털 우자거든요. 깃털 우자라서 깃털의 털을 모았거나 뼈를 갈았다, 이래서 우모분이 그러거든요. 조류들, 그 닭을 얘기하는 거예요. 닭. 조류를 잡고 처리하고 남은 것들이 칠십육 점 오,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칼륨염은 뭐 산성과 칼륨을 섞어 놓은 거예요. 칼륨염은 산성질에 섞어서 칼륨, 이 칼륨을 넣는 거예요. 칼륨염이 조, 그 어떻게 보면 좋은 거죠. 해조류 추출물 영 점 구. 정말 정말 좋아요. 이, 이, 요 제품이 질소질 구아노와 랑베이트. 랑베이트 같은 경우에는, 어, 화학비료 만드는 재료이기도 하죠. 랑베이트. 그리고 질소질 구아노도 마찬가지 화학비료의 재료를, 원재료를 쓰는 좋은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전분은 다 아시다시피 식물성 재료죠. 요런 유기농 비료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동물, 동물 부산물과 또 칼륨염, 또 해조류 추출물, 또 구아노, 랑베이트 같은 화학 성분을 만들 수 있는, 비료를 만들 수 있는 성분이 들어있는 이 비료가, 이 비료가 제일 좋아요. 물론 가격대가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가격이 높습니다. 대부분 칠천 원, 팔천 원 하는 탄소계 비료, 아니, 퇴비들보다도 가격대 높지만은 되도록이면은 이런 비료를 사용해 주시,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유기농산물과 해조류를 적절히 섞였던 이런 비료들이, 퇴비들이 비싸기는 하지만 혼합 유기물이 들어있는 이런 비료가 적절하게 좋다는 거고, 땅의 토질이 만약에 산성질 되어 있다면은 탄소계, 그리고 내, 나는 비료를 좀 많이 좋아해야겠다 그러면은 질소계, 어분, 골분, 뭐 돈분, 계분이 많이 들어있는 유박을 쓰시면 되고요. 또 안 그러면 퇴비를 만들어서 퇴비사를 만들어서 하셔도 되, 좋습니다. 오늘은 유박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알고 접근하면은 더 큰 게 보입니다. 오늘도 바람 많이 불지만은 일을 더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뒤에 지고
어, 지금 뭐 하시, 뭐 하고 계시는데?
어?
지금 뭐 하고 계시는데?
말 하게 아들 전에부터 말 해. 뭐 아들 그때부터 뭐 영감이 안 하나? 이장하지 않았나?
아는데, 저, 저, 나, 나 같이
하긴 아들 이장한다 하대 하대. 그래 그가 내가 가보니까 왜요? 하기는 아들 이장한다 하대 하대.
저, 저 양반은 이, 이 회장이다.
아, 뭐라 저 원매인데 뭐 하자고.
이거 그냥 이 사람 방 기회가요.
아, 방 기운 맞다.
방, 이, 이,
이게 회장이 안다 했는데 내가 안다.
음, 다 같이, 같이.
음, 한다 카대 하더라 가네. 우리 아는 곳이 보다 내가.
Makes you wonder.